4인 기준에 이제 10만 원을 받을 거고요. 혼자 하시게 되면은 5만 원이고 이제 4인 기준입니다. 방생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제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생년월일 이제 보내주시면은 제가 방생할 때 이제 한 분 한 분 이제 축원해드리면서 방생을 할 거니까 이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2024년에 양띠 1월, 2월, 3월 운세가 조금 어떨까요?
네네. 양띠 같은 경우에는 1월 달에 예를 들자면은 만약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진급을 하시게 된다 이런 운이 들어온다 하면은 이제 조금 신경을 좀 바짝 쓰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리 다툼이 조금 생기고 자리 뺏김이 조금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진급하셔야 되는 분들은 좀 신경을 좀 쓰시고요. 취업을 하셔야 되는 분들도 조금 철두철미하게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좋고요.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취업 부분에 대해서도 좀 좋고, 내가 뭐 예를 들면 자리 이동 변동이 들어온다 하면은 자리 이동 변동수도 조금 더 좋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이직을 한다던가 직장을 변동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2월 달에 하시는 게 조금 좋고요. 이제 3월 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동 변동수보다는 그냥 앉은 자리에서 조금 자리 지킴을 하시는 게 좀 좋다고 보고요. 뭐 예를 들자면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1월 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원을 뽑아야 될 것 같으면은 직원을 조금 뽑으실 때 이제 조금 잘 보고 좀 뽑으셔야 되거든요. 저한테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 조금 뽑힐 수가 있기 때문에 거칠에만 보시지 마시고 속 내면을 조금 보고 뽑으시는 게 좀 좋고요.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서운이 조금 좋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일거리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좋게 들어온다고 봅니다. 조금 많이 들어온다던가 아니면 3월달 같은 경우에도 괜찮고요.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돈 쪽으로 보기에는 1, 2, 3월달은 그닥 그렇게 좋다고 보지는 않고요. 이제 크게 나쁘다고도 안 들어오고 어느 정도의 먹고 살 정도는 벌어들일 수는 있거든요.
그럼 선생님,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직원을 뽑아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내면을 봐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그럼 혹시 이 직원을 뽑을 때 이 띠들은 조금 괜찮다, 그나마 그런 띠들이 있을까요?
네네. 소띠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열심히 일은 해주지만은 소띠하고는 그닥 합은 없기 때문에 소띠 같은 경우에는 안 뽑으시는 게 사실은 좋고요. 이제 일만 열심히 할 뿐이지 이제 뭐 사장된 입장에서는 그닥 그렇게 크게 좋지는 않고요. 원숭이띠나 닭띠나 개띠를 조금 뽑으시는 것도 좋고요. 뱀띠, 말띠 이쪽으로 합이 조금 들어오기 때문에 그쪽으로 조금 뽑으시는 것도 좀 나쁘지는 않아요.
말씀해주신 띠들을 위주로 뽑으시는 게 가장 좋다, 이 말씀이죠.
그렇죠.
이 양띠 분들 중에 젊은 분들도 보고 계실 텐데 연애운이 조금 있을까요?
네. 네.
1, 2, 3월에?
1, 2, 3월에는 연애운은 크게 없다고 보고요. 만약에 예를 들자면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애운이 좋다고 보는데 여자분들로 봤을 때는 이제 들어오는 남자분들이 그렇게 크게 좋은 사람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1월달, 3월달보다는 2월달에 조금 만나시는 게 좋고요. 1월달, 3월달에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럼 이 양띠 분들께서 말씀해주신 건 연애지만은 재혼이나 결혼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그렇다고 봐야 되는데 1, 2, 3월 달 같은 경우에는 재혼 운은 그렇게 크게 없다고 보고요. 연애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그냥 1, 2, 3월 달에는 그냥 만나시고 재혼은 뒤쪽으로 가서 하시기에 좀 좋다고 봐요.
선생님, 그럼 양띠들이 건강운 같은 것도 뿐 건가요?
네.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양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신경성으로 인해 가지고 위염이 조금 잘 걸린다던가 안 그러면 전립선 쪽으로 조금 조심하는 게 좋고요. 이제 그 위에는 이제 크게 나쁜 거는 없다고 보거든요. 이제 술을 조금 자중을 하시는 게 좀 좋아요.
여성분들은 혹시 어떤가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자랑 똑같이 자궁계통 이쪽으로 조금 안 좋을 수 있고, 그리고 신장 쪽이 조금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그쪽으로 조금 신경 쓰셔야 되고요.
3월달, 4월달, 5월달에는 또 다른 기운이 있을 수도 있으니 1, 2, 3월에는 이것만 조심하면 괜찮은 건가요?
그렇죠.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